역시 여기도 조용하고 좋다. 좋을 수밖에 없지. <laughs> 오늘은 얼바인 집에 왔는데 제가 아는 선생님이 여기 근처에 사셔. 여기를 말씀해 주시더라고. 요즘에 새로 단지들이 많이 생겨. 또 얼바인이니까 또 집도 좋고 깨끗하니까 한번 보러 왔어요. <laughs> 어머, 이거 너무 귀엽다. <laughs> 작은 호박. 단지가 이렇게 peaceful하네 또. <laughs> 어머, 도마뱀 들어갔다.
여기 진짜 조용하다.
캘리포니아 와서 진짜 싫은 게 도마뱀이잖아, 나는.
요 집이네.
이 집이에요?
오.
집이 깨끗해. 깔끔하게 생겼다고 할까? 근데 저기보다 여기 훨씬 낫다. 여기가 더 예쁜 것 같아.
들어가 봐요.
문이 되게 heavy하게 보이네. 일단 여기도 역시 내가 고르고 고른 집이라 <laughs> 예쁘지. <laughs> 되게 환해. 일단 환한 집이 좋잖아. 먼저 여기 closet. 와, 그리고 일단은 builder가 되게 튼튼하게 지었어. 되게 튼튼해.
오, 재질 좋아 보이네.
깨끗하고. Everything seems very like Yeah.
Sturdy?
이 quality가 좋아. 나무도 그렇고 되게 묵직해.
인테리어 잘 해놓으셨네, 여기도.
채광이 환하지.
Open space가 돼가지고 좋네, 아주 시원하게.
맞아. 일단 자기 좋아하는 마당. <laughs> 그렇게 마당만 좋아해, 자기야.
근데
마당이 좀 아담한데?
마당이 조금 내 스타일보다는 조금 작아.
<laughs> 자기는 마당이 넓어야지.
<laughs> 예? 근데 여기 뭐,
아담하다. 인조잔디야.
이렇게.
여기 근데 몰라, 마당이 이거밖에 없나? 텃밭 하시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그렇다, 그치? 아니야, 근데 이거 떼어내고 잔디 깔아도 되잖아. 그치?
HOA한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 그거는. 근데 어쨌든 괜찮네. 우리가 마당을 솔직히 자주 안 쓰잖아.
마당 안 쓰지. 나는 부엌이 마음에 든다. <laughs> 부엌이 되게 환하고 밝은 분위기. 응? 자기야. 어때요? 자, 우리 오늘 저녁 뭐 해 먹을까?
왠지 여기서 하면 더 음식이 맛있을 것 같아.
<laughs> 역시 주방이 예쁘다, 되게. 주방이 되게 독특한 게 이렇게 하얗고 얼룩진 gray 컬러로 돼 있으니까 되게 마련해 보여.
이게 집이 몇 년도형이지?
22년도.
22년도?
3년 됐어.
새 집이구나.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넓진 않아. 이 가격에 엄청나게 또 넓진 않더라고. 항상 집을 고를 때 그래도 좀 집이 이뻐야지 좋잖아.
그치.
아무래도 지저분한 집은 솔직히 보고 싶지 않잖아. 사고 싶지도 않고. 어차피 우리는 그냥 집 투어인데 보는 거라도 좀 좋아 보이면 좋잖아. 그래서 고를 때 집 컨디션을 좀 보는데 이 가격에 이런 집이 없어. 그러니까 야, 얼바인에 뭐 그 정도 주면은 막 다 이래, 그건 아니고 되게 형편없는 집도 많았어.
그치.
여기가 그나마 되게 깔끔한 거야.
지금 여기 open space라 가지고 그렇지 그렇게 넓은 거는 아니야. 여기 요 지금 area가.
넓지는 않아. 되게 좀 아담해.
근데 넓어 보여.
<laughs> 대신 깨끗하고 새 거고.
좋네.
냉장고가 없네.
냉장고는 이제 우리가 이거 사다 놔야지.
우리가?
<laughs> 내가 사다 놓을게.
<laughs> 나는 근데 이 돈 주고는 이 집은 <laughs> 마치 이러면은 오해하셔. 우리가 지금 집 보러 다니는 건 아닌데 저희는 그냥 집 투어 이렇게 집 구경 시켜드리는 거지 저희가 지금 집을 찾는 건 아니고요.
그치. 여기 ceiling 봐.
오, 좋다. 이게 중간에 여기 또 화장실이 있어.
요거 괜찮네.
이거 귀엽다, 창이. 여기서 바라보는 view가 예쁘다.
괜찮네. 올라가 봐요, 이제.
<laughs> 깔끔해.
야, 이 area 마음에 든다.
아니, 여기서도 더 마음에 들 거야. 여기서 되게 예쁘다. 여기서. 예쁘지? 이렇게 올라와봐요.
그치.
그리고 이렇게 창이 이렇게 있어도 좋긴 하다. 근데 물론 이제 이런 창은 닦기가 힘들겠지만, 근데 또 닦기 힘들어도 밝은 게 좋잖아.
그치.
여기가 다 창이 없고 이렇게 막혀 있으면 조금 어두운데. 오,
여기가,
Master bed. Master bed예요. 여기는 이렇게 골드로 장식을 해놨어. 역시 그 staging이 예쁘다. <laughs> 이걸 해놓는 거랑 안 해놓는 거랑 되게 틀려.
잘 해놨네.
오, 그러니까 되게 neat하고 깔끔하고 그냥 딱 이 사이즈에 맞게 그냥 깨끗하게 딱 해놨어. 이렇게 너무 너무 럭셔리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뭐 old하지도 않고 적당히 마련하면서, 그치?
그러게. Tub 있고.
하얘서 되게 깨끗해. Walk-in closet, 살짝 walk-in closet.
이 정도면,
좋지. 그러니까 예전에 봤던 풀러튼 집은 자기가 막 너무 작다고 그랬잖아. 근데 그거 역시 그렇게 작은 건 아닌데.
괜찮네. 사이즈 괜찮아.
옷을 막 이렇게 막 걸고. 자기야, 나 준비할게. 좀만 기다려.
늦었어, 여보. 빨리 나와.
자기야, 입을 게 너무 없어. 맨날 입을 게 없어. 여자는 입을 게 없어, 맨날. <laughs> 사도 사도 입을 게 없어.
화장실이 여기 뭐야, basic하게 있고, 샤워실은 있고.
깨끗하고 좋다, 여기.
괜찮네.
근데 잘 목욕을 해야지 잘못하면 <laughs> 저 창에서 이렇게 보일 수가 있어.
옆집 아저씨가 깜짝 놀라겠네, 우리 여보.
<laughs> 아이, 진짜.
Closet을 여기. 아, 근데 진짜 이게 이렇게 되게 튼튼하다. 되게 무거워. 되게 묵직하다.
좋은 재질이구만.
이렇게 보는 거랑 틀려요. 되게 묵직해요. 아, 방은 그렇게 넓진 않다.
어우, 작네.
그러니까 master bed는 괜찮은데 이제 아주 넓진 않아. 그런데 어차피 <laughs> 중간 방, second하고 third bedroom은 다 뭐 이런 거 같아.
이 방에는 햇빛이 조금 덜 들어오네. 여기 closet이 이렇게 있고요. 자, 요 앞에는 뭐야?
여기는 laundry 있네, 여기.
이렇게 있고요.
여기 화장실. 양옆에 집이 있잖아. 그러니까 빛이 여긴 조금 덜 들어온다.
그러게.
확실히 아까 그 밑에는 빛이 많이 들어오는데 2층엔 빛이 살짝 덜 들어와. 위치에 따라서 그런 것 같아.
샤워실 이렇게 따로. 이거 괜찮네. 여기 문이 따로 또 있어가지고.
그치, 여럿이서 쓸 때는 누군 여기서 wash할 때 거기는 이제 화장실 쓸 수 있고. 이게 이제 3 bed니까 3 bedroom이야. 아까 처음에 master, second, 그리고 third bedroom.
요 방이 살짝 햇빛이 들어오네.
이쪽에 좀 트여가지고 저쪽에는 좀 막혀 있고 여기도 아담하다 방이.
근데 방이 진짜 작다.
우리가 지금 시골 쪽에 살잖아. 거기가 집이 좀 널찍널찍하지. 다 요즘에는 방들이 이렇게 넓지 않더라고. 이렇게. <laughs>
Closet은 이렇게.
이쪽에 되게 밝아. 그러니까 입구에서 일단은 방은 조금 그런데 조금 빛이 덜 들어오는데 일단 여기가 되게 밝고 아래에서 빛이 많이 들어와서 그건 좋다.
그치. 되게 딱 이 area가 손님이 딱 들어왔을 때 되게 welcoming 하는 느낌이 나.
여기가 되게.
되게 시원하네.
일단 집은 딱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뭔가 그 에너지가 좀 이렇게 기운이 좀 밝고 좀 좋은 그런 집이 있고 들어가자마자 좀 약간 침침한 어두운 <laughs> 기운 뭐 이런 집이 있잖아.
그치.
여기 좀 밝은 그런 집이야.
집주인 같아요.
<laughs> 자기야 빨리 와요. 우리 모임에 빨리 가야지. 빨리 와요.
<laughs>
늦었어요. 옷 아직 안 입었어요? 빨리 와요.
나갈게 금방.
<laughs> 여길 보니까 예전에 나 아는 동생이 플러턴에 살았거든? 거기 분위기랑 비슷하다. 플러턴에도 그 새로 지은 타운하우스들이 있어. 거기 살짝 비슷한 느낌이 드네. 집 구조가.
바람이 솔솔 들어와서 오늘 또 좋네 아주.
바람이 이렇게 시원하게 들어와요, 되게. It's very beautiful. Same area? No, not really.
일단 여기가 마음에 들고, 저번에는 왜 내가 맨날 뒷마당 얘기했잖아.
어디가 마음에 들어, 자기는?
요번에는 여기는 마당은 아니고 이 장소가 너무 마음에 들어.
여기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깨끗하게.
되게 그냥 마음이 뻥 뚫리네.
그치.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크지는 않지만 오픈이 돼 있어가지고 여기가 보기 좋네. living room하고 여기 kitchen이.
분위기가 딱 들어왔을 때 느낌이 좋았어.
여기 너무 마음에 드네.
괜찮지?
어, 괜찮아.
다시 말했지만 이 가격에 또 이런 구조가 없어. 이런 quality 집이 또 흔하진 않아. 이것도 그렇게 많진 않더라고요. 일단은 old house 말고 좀 깨끗한 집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잖아. 우리도 보기가 깨끗한 집이 좋잖아. 완전히 old하고 지저분한 데도 많아. 어쨌든 오늘 무지 더워요, 진짜. 땀이 난다, 자기야. <laughs>
나오면 더운데 안에 있으니까 솔솔 바람이 불어서. 이 집이 얼마예요?
이 집이 179만 9천 불.
오.
이 가격에 이 정도 집도 괜찮은 집이에요.
괜찮네.
얼바인이라 다 좋네 그냥. <laughs> 일단 동네도 좋고 집도 깨끗하고 모든 게 다 평화롭고 좋아요.
좋네.
여기 강아지 산책하기도 좋고 여기 가격이 179만 9천이고 3bed 화장실 3개 2238 square feet. 야, estimate 한 달에 <laughs> HOA가 291불.
1,700이네. 싼 것도 아니지만 비싼 것도 아니고.
학군이 좋아.
여기 high school이 좋네. Portola High. 10점에 10점.
4.5마일에 Portola High School 있어. 학군은 얼바인이 다 좋으니까 어차피 다 좋아.
그치.
<laughs>